대문 밖에 있는 밖에 애들은 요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오늘도 날씨는 아주 덥습니다. 많이 덥고요. 음, 문 앞에 있는 애들은 요렇게 반그늘에서 이렇게 살랑살랑 바람도 좀 불어주네요. 어, 요렇게 문 앞에 있는 애들은 요렇게 건강하게, 얘는 서양 채송화죠. 포체리카라고, 얘는 매일 이렇게 매일 이렇게 빵긋빵긋 이렇게 피워주는 것 같아요. 빵긋빵긋 이렇게 노란색, 뭐 핑크색, 뭐 요, 요거는 또 뭐, 음, 약간, 약간, 어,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오렌지, 약간, 약간 오렌지색에 이렇게 가깝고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헬리옥트롭이라고, 요거 어, 옛날에 몽바풀님이 줬는데 얘도 막 여름나기가 힘든가 봅니다. 목대는 이제 굵어졌는데 요래요. 새잎이 요렇게 나오면서 요렇게 뼈라름이 되면서 이렇게 뼈라름이 되면서 위에도 또 새잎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여기서 또 꽃을 이렇게 물었어요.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헬리옥트롭. 요거는 이제 폴스타 수국이라고, 폴스타 수국이 이제 색상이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폴스타 수국 색상이 이렇게 이제 하얗게 피다가 이렇게 이제 물 들어가고 있죠. 향기 나는 폴스타 수국 이렇게 봤습니다. 초롱꽃입니다. 초롱꽃. 초롱꽃 뭐 꽃이 펴도 반그늘에 이렇게 시원한데 좀 반그늘에 있으니까 꽃도 오래 가는 것 같고요. 어, 겹 초롱꽃이죠. 겹. 노지에 심으면 아주 어마어마하게 번지더군요. 이렇게 초롱꽃입니다. 겹 초롱꽃 요렇게 봤어요. 이렇게 누엘리아도 뭐 엄청 자랍니다. 엄청 자라고 꽃이 많이 덜어 펴요. 피는데 하루를 못 가고 떨어져 버려. 또 떨어졌어요. 어제 두, 두 대 폈는데 떨어졌네요. 요건 이제 꽃대고, 요거는 이제 어제 폈는데 떨어졌네. 아, 성장세는 뭐 어마어마하네요. 성장은 뭐 엄청납니다. 요런 거 이렇게 톡 잘라서 또 아주 삽목하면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늘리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렇게 연한 부분 요런 거 잘라서, 어, 요런 거 좀 잘라서 삽목 꽂아만 둬도 잘, 잘 된다고 우리 제주도에 있는 그 우리 송샘 스토리님 요거를 삽목을 아주 어마어마하게 하셔가지고 저도 세 개를 보내줘서 노지 앞에 아주 꽃대까지 물고 있어요. 엄청 컸습니다. 세 개가. 어, 요런 거 연한 부분 톡 잘라 가지고 요런 거 톡 잘라서 꽂아만 둬도, 꽂아만 줘도 아주 삽목이 아주 너무 잘 된다고 우리 송샘 제주도의 송샘 스토리님은 아주 뭐 이거 삽목을 어마어마하게 하셨더라고 아주. 어. 요런 건 진짜 늘키려면은 뭐 식구를 엄청 늘릴 것 같아요. 지금 저도 한 네 개는 잘라서 네다섯 개는 잘라서 삽목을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엄청, 어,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져요. 이렇게 이제 흰 거는 진 거고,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요런 색은, 하늘색은 이제 좀 피어 있는 거고, 음, 아카시아 뭐 너무 건강하게 아주 성장세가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카시아 아주. 아카시아, 노란 아카시아도 요런 거 연한 부분은 잘라서 꽂아도 삽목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삽목을 늘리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봤습니다. 아, 베고니아도 더위, 더위, 뭐 모든 식물이 뭐 지금 더워서 더위에 약하고, 그래서 저도 새작 베고니아를, 음, 지금 갖다 놓은 지가 지금 한 이 주 된 것 같아요. 자연장에서 눈에 띄어서 갖고 왔는데 그 뒤로 계속 요 방그늘, 요 개, 저기 대문 밖에 방그늘에다가 이렇게 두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꽃은 뭐 막 어마어마하게 꽃대가 막 어마어마하게 지금 꽃은 뭐 계속 뭐 갖다 놓은 뒤로 뭐 계속 이렇게 꽃은 피, 피어대고 지는 놈 지고 또 피는 놈 피고 뭐 계속 이렇게 지금 이 주 동안 계속 이렇게 피어 있어요. 새작 베고니아 요거 눈에 잘 안 띄어요. 저도 이거 눈에 띄기만 해라 하고 찾았는데 저도 이거 눈에 진짜 몇 년 만에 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얘를 여기서 만났네 하고 무조건 얘는 가져가야 돼 하고 갖고 온 애예요. 새작 베고니아라고 이거 꽃님들도 드물더라고요. 키우시는 분이 거의 없고, 어, 저의 멘토이신 하차이프님 그 꽃 키우는 거 보고 제가 키웠다고 했잖아요. 사 년 전부터. 그분이 이거 새작 베고니아를 한 번씩 소개를 해요. 아주 대품으로 키워가지고 이렇게 오렌지색 이렇게 꽃이 피었다. 너무 이쁘다. 아, 얘는 진짜 키워볼 만하다. 막 이러고 <laughs> 멘트를 날리시면서 꽃이 너무 이쁘다고 하시면서 그분이 말하면요. 아유, 그냥 당장 사고 막 데려와야 돼. 눈에 띄면. 안 키우면 안 돼. 키우고 싶어서. 저도 이거 몇 년 만에, 몇 년 만에 눈에 띄어서 갖고 왔거든요. 데리고 왔거든요. 아, 그래, 저기, 음, 사장님한테 제가 이걸 올리니까 상주에 있는 태부님, 뭐 새작 베고니아 좀 눈에 띄면 사줄 수 없느냐 이렇게 댓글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야생화 그 자인장 사장님한테 눈에 띄면 더 갖고 와라. 어, 내가 다 사겠다. 그런 얘기는 해놨습니다. 뭐 야생화 사장님은 뭐 대전도 가고 부산도 가서 뛰어오고 뭐 창원꽃이라고도 하고 뭐 전국으로 가시니까 눈에 띄면 사장님 무조건 무조건 뭐 몇 개든지 다 갖고 오라고 이야기는 해놨습니다. 우리 꽃님들이 예, 어젠가 그저께 어제 어, 새작 베고니를 노댐에서 한 두 개 갖다 놓고 어, 이야기를 해, 판매를 했는가 봐요. 아이고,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문자가 오고 전화가 오고 막 이거 있냐고 막 난리가 <laughs> 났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이거 벼르고 있는 꽃님들이 많구나. 저처럼 얘를 키우고 싶어하는 꽃님들이 많구나. 그분들도 하차이프님 <laughs> 영상 보고 음, 꽃을 눈에 띄기만 해라 하고 기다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꽃님들 저기 그 야생화 사장님한테 <laughs> 하여튼 눈에 띄면 다 갖고 와라 이렇게 이야기는 해놨습니다. <laughs> 아유, 새작 베고니아. 아, 꽃 보는 눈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꽃 보는 수준은 어, 제가 이쁘면 제 눈에 이쁘면 어, 또 우리 꽃님들 눈에도 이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인데도 이렇게 막 꽃을 막 활기차게 피워주는데요. 얘가 뭐 가을 겨울에는 얼마나 또 얌전하게 꽃을 피우겠어요.
어제 노뎀나무에 보니까 잎은 앙상하게 뭐 구석쟁이에 묵은둥이 있었다고 잎은 뭐 다 떨어지고 앙상한데요. 걱정 마세요. 얘네들이요. 여름이라 지금 힘들어서 그러지 가을 되면 또 옆에 새순이 또 엄청 잎이 나올 겁니다. 잎이 나오면서 또 꽃대를 물고 나오니까요. 어, 뭐 노란 잎, 하엽 이런 거는 가감하게 다 잘라주시고요. 앙, 앙상해도 뿌리만 건강하면, 음, 또 새잎은 또, 어, 찬바람 나면 많이 내줄 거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새작베고니아 또 이뻐서 <laughs> 이뻐서 또 자랑질은 아니고요. 이뻐서 이렇게 또, 어, 찍어봅니다. 우리 꽃님들이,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요런 빨간색이나 오렌지색이나 이렇게 컬러풀한 색을 이렇게 진한, 쨍한 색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새작베고니아 이뻐서 또 오늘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래요. 엄청 커요. 엄청 자랐습니다. 엄청. 아유, 우리 하츠와이프님은 아주 대품으로 아주 그냥 몇 년을 키우셨는지 대품으로 아주 키우는 걸 제가 영상을 몇 번 보고 아이고 눈에 띄기만 해라고 했던 게 얘, 얘입니다. 얘. 이렇게 이뻐서 이렇게 봤습니다. 또 이제 여기 청강초롱이라고 얘도 방그늘에 갖다 놓으니까 야생하죠. 방그늘에 데려다 놓으니까 방그늘에 계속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면은 이렇게 아주 오래 가고 또 이렇게 꽃대도 계속 이렇게 꽃대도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또 얘도 이렇게 심어 놓은 거 얘도 아주 건강하게 수박페페 건강하게 아주 얘도 잘 큽니다. 또 뭐 또 요런 애들 <laughs> 후쿠시아 이렇게 새잎이 또 나와요. 새잎이 나오면서 이렇게 노란 아카시아 뭐 아주 아주 건강하게 아주 엄청 성장세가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아, 요렇게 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꽃님들. 오늘은 또 밖에 있는 아이들 또 이렇게 새작베고니아 또 이렇게 몇 점 이렇게 밖에 피어있는 애들 이렇게 몇 점 이렇게 찍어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아, 얘네들은 여기 방그늘이 너무 아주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